왜 이래?
예?
저 왜 이래요?
예.
해주세요.
어?
됐다.
뭐랑,
오. 내려도 돼요?
오. 네네네.
음,
예.
아, 여기.
왼쪽, 왼쪽.
어.
오, 잠깐.
나 <laughs> 아니.
아,
세상이 밝아.
진짜 손전등 미쳤다. 2층 끝났다. <laughs> 메인 소리 질러보라고.
아, 여기야.
아, 여기야? 미쳤나봐, 진짜.
<laughs>
너 그러는 거 아니야, 임마?
정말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었다.
위에?
아니, 왜 이렇게 넓어?
아니, 거긴 안 가봤어, 아직.
수영장 안 와도 된다잉? 진짜 안 와도 되네? 존나 맛없다. 맛있게 먹었어.
빨리 옮겨, 빨리 옮겨. 다 챙겼어. 끝났나?
아마도?
어, 더 안 가도 돼? 스프레이 두 개 챙겼어?
나 하나 들고 있는데?
후방에 두 개 놔뒀는데.
그거 내 거 같은데? 아, 그게 내 건가?
어.
가지러 가야겠네.
아, 들고 와야겠구만.
다 올리고 아직 좀 위험하지 않나?
어?
다 나가봐. 다 비켜봐.
그러면 잠깐만요.
와우.
가지 마세요.
요씨.
왜? 아이고!
어.
저분 누구셔? 아이고, 예, 세상에. 저분 누구셔?
우리가
이거.
후문 쪽으로 갈까?
<laughs>
아, 지금 차 갖다 놓고 올게.
아니, 갔다 와, 갔다 와, 갔다 와.
후문 쪽으로 갈까? 잠깐만요, 오빠.
이게 뭐야? 얘 왜 이래? 무슨, 저 왜 돌리면서 와?
왜? 안 돌리고 있는데, 지금?
어머, 나 버그 걸렸나봐.
야, 안 돌리는데?
버그 걸렸나봐. 개 무서워. 어이씨. 어이씨. 공포영화를
마지막 날에. <laughs>
보았어.
진짜로.
돌리면서 오고 있더라고.
아, 미치겠네.
다.
예?
에? 왜요?
너 찹 있어?
아니?
어, 병정 있어.
미쳤나봐, 진짜.
와우. 잠깐만, 할 수 있어. 거기까지 들어가서 삽 먹고 병정을 딱 처치하면. 아, 씨. 나는 못해. 차가 왜 일로 와? 차가 왜? 아니, 이것도 뭐야. 미치겠네, 진짜. <laughs> 내가 뭘 잘못 봤나?
알려줘. 먹었어?
뭐예요? 가보세요. 밀어줄게. 가, 가, 가. 밀게, 가. 어? 아이고, 세상에.
됐다, 됐다.
개요.
큰일 났네.
개 죽었어?
그런 것 같아.
잠시만요. 잠시만.
진짜.
미쳐버리겠다, 진짜.
어, 될 것 같은데?
어.
됐다.
개 있는 걸 몰라.
죽였다며.
죽였다고?
이씨. 걔 죽었다며.
아씨.
<laughs> 잘 막는다.
되게 좀 되게 웃기네. 야, 디펜스 잘한다.
그니까. 아이고야.
나와.
나와라.
나와.
대충 여기 있으면 되지 않나? 개 나왔다.
그래. 어, 어디?
저기 함선 근처에요.
아,
난 가보자.
아, 불 켜는 게 저기 이제 있네.
싫어.
싫어요.
아, 또 차단장 있다.
아, 열쇠 이제 나왔다.
열쇠 몇 개 있니?
나 열쇠 하나. 무서운 애다.
나 열쇠, 어.
줄까? 자.
뭐가 나온다. 뭐가 나온다.
에?
들어왔나 보다.
슬라임?
뭐가 나와요?
오빠 아니죠? 오빠 아니네. 오빠 방금 들어왔다.
어?
오빠 방금 들어왔잖아.
오빠 방금 다시 나갔어.
아, 그런 거야?
오빠 들어왔네.
어디서?
거의 다 봤어요.
위에는?
응.
위에, 아, 위에 안 가봤다.
어,
어, 됐어, 됐어, 됐어.
뭐야, 이 발드로.
제스 돌린다. 제스 돌린다.
위에 다 봤다. 위에 다 봤다.
가자, 가자.
그럼 끝이야?
끝인가 본데?
어,
뭐 이따구로 끝나죠?
거인이.
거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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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인.
깜짝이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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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나가면 안 되는데?
어떡하지?
큰일 났네.
잠깐만, 씨. 일단 변하는 거 보고 가죠.
응.
그게 좀, 어이구. 어, 예.
아,
바로 얘, 바로 얘.
간다, 간다, 간다. 지금이다, 지금. 쟤 간다, 간다.
개 있어, 개 있어. 개 없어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아이고, 아이고, 나다. 아이고, 나다. 어?
어, 민식이 뭐야? 민식이 어딨어?
민식이 저기 차에.
제발 꺼져. 제발 템 가져와.
알겠어, 잠깐만.
아, 나 손전등이 사라졌네. 어, 예.
아이씨. 이- 아이고! 제발. 제발.
가지야. 아, 저 어떻게 출발, 어떻게 하지? 나를 봐.
안 들려.
아? 아니, 얘.
어?
거인, 거인. 오빠 출발하세요, 오빠 출발하세요.
어, 가야 되는데? 갈게.
가야 된다, 야.
가.
잘 있어.
고맙다, 희생. 우리 그거 있지 않나?
순간이동.
계란, 계란.
계란? 근데 시간이
아, 안 되겠다.
출발할 듯.
가자.
어, 가지.
가지야,
가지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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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필 왜 저기로 떨어져가지고 너무 아쉽다.
와, 다 털었네.
거의 다 털었네, 진짜. 너무 아쉽다.
자, 근데 돈이 빵원이어서 실종돼도 돼.
예?
빵원이 아닌데?
10,000원이 아닌데? 이게 무슨 소리예요? 일시?
못 들었지?
네, 어그로 안 끌리게 캐논만 끌면 될 것 같아서 삽 여기 때도 다 넣어놨어, 차에.
삽 없나? 아, 맞다. 아, 그래?
응. 바로 출발하면 바로 출발.
오빠 죽으면 나야, 알지?
이제 내가 죽일게. 이 자식아. 죽였어?
아니요?
갈게, 그냥. 거인 있어, 뒤에.
저쪽에서 거인이 소리 들린다.
어? 어?
제가 어그로 끌게요. 나 봤다, 나 봤다.
어? 너 집에 들어왔냐?
어.
예?
어그로, 어? 너 왜 먹혀? 예? 이게 무슨 일이야? 와, 제스 나왔어요?
병정 두 마리. 뭐야, 나올 수 있어?
네?
어, 못 나올 것 같은데?
아, 구라치지 마, 이 새끼야. 와, 제 템 좀 보고 주실래요?
<laughs>
비켜봐. 아, 아, 아. <laughs> 레전드다, 진짜 귀엽다.
<laughs> 어, 죽겠다.
오, 오빠. 오,
헤헤, 까비.
오, 오, 오.
어,
아, 마지막에 렉 걸렸어.